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불자의 이름에 합당한 사람, 불자의 이름에 합당한 사람, 불자 중에서도 출가사문에 합당한 사람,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안가국의 마읍 마림사에 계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을, 부처님은 비구들에게 출가사문의 이름에 합당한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 출가사문의 이름에 합당한 사람인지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대들을 보고 출가사문이라고 부른다 하였습니다. 그대들도 사람들에게 스스로를 출가사문이라고 말한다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들은 마땅히 그 출가사문이란 이름에 합당한 도를 배워야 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거짓 사문이라 할 것이며 의복과 음식과 평상과 탕약을 공양받을 자격이 없다 하신 것입니다. 그대들이 이름에 합당한 사문이 되어야 공양하는 사람들도 큰 공덕을 지어서 갚음을 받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한 부처님은 그러면 어떠한 것이 사문이 닦고 배워야 할 그러한 법인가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몸으로 하는 행동을 청정해야 하고 몸으로 어떤 행동을 드러내놓고 해도 부끄러움이 없고 흐트러짐이 없어야 한다 하신 것입니다. 또 입으로 하는 행동은 청정하게 해야 하나니 입으로 어떤 행동을 드러내놓고 한다 하더라도 부끄러움이 없고 흐트러짐이 없어야 한다 하셨습니다. 또 마음속으로 하는 생각을 청정하게, 청정하게 해야 하나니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드러내놓고 한다 하더라도 부끄러움이 없고 흐트러짐이 없어야 한다 하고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또 생활수단으로 하는 행동을 청정하게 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감각기관을 잘 다스려, 잘 다스려서 감각기관을 잘 통제해야 하나니 감각기관을 잘 막고 통제하여 부끄러움이 없고 흐트러짐이 없어야 한다 하신 것입니다. 즉 안이비 설신의 이 육근이 색성향 미촉법 육경을 만난다 하더라도 탐욕과 성냄과 슬픔과 기쁨이 일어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 하신 것입니다. 또 위를 잘 갖추어야 하나니 앉고 서고 눕고 구부리고 펴는 몸가짐을 드러내놓고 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아니하고 부끄러움이 없고 흐트러짐도 없도록 해야 한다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몸과 입과 마음속으로 하는 생각이 청정하고 생활수단이 청정하고 감각기관을 잘 단속하고 위를 잘 갖추었더라도 그것을 뽐내지 아니하고 또한 남을 깔보지 아니하며 마음속에 더러움이 없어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 모든 사람이 칭찬, 모든 사문이 칭찬받을 수 있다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가리켜서 거짓 사문이 아니고 이름에 합당한 출가사문이라 한다 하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부처님께서 제시한 말씀에 걸맞는 그러한 출가사문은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 생각해 볼 문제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출가사문에 대한 기준을 분명히 제시하고 계신다 하겠습니다. 이에 맞는 출가사문 불자가 되도록 우리들은 그 이름에 합당한 그러한 수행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하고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